12월 21일 목요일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바울 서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 이전에도 유대교 회당 모임에 참여하며 경건히 살고자 하는 이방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그리스도로 인해 더 이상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이 없다고 선포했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역설합니다. 영적 차원에서 볼 때 에베소 성도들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민족적인 차원으로는 유대인들로부터 할례받지 않은 이방이라는 차별당하며 세상에도 소망도 하나님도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서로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 이전에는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에 큰 차이가 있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그 차이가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를 통해 세상을 통치할 백성을 만드시기로 하신 때로부터 흘러온 구원의 역사 가운데 이방인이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내 혈통이나 민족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동족이 되고 형제가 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바울은 교회 연합을 강조하기 위해 하나라는 단어와 평화라는 단어를 5절 안에 4번씩 반복합니다. 바울은 복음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화목하게, 즉 화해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선언합니다. 십자가에 의해 유대인의 정체성이었던 율법이 더 이상 의미를 갖지 않게 되었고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있던 담은 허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나와 가까운 사람과 나와 먼 사람을 구분하지 않고 모두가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게, 즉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 갈등의 골은 심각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이 복음으로 하나 되었다면 세상 그 어떤 악연도 화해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이런 나뉨이 있다면 복음으로 그 모든 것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바울은 이제 에베소 성도들이 더 이상 외인이나 나그네가 아니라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선언합니다. 원래 유대교는 혼합을 심히 거부했기에 이방인을 예루살렘 성전에 절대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이어져 거룩한 집, 성전이 되어 간다고 가르칩니다. 성전의 모퉁이 돌은 예수님이시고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이 없이 이들은 모두 하나로 이어져 하나님의 집, 성전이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들이 이룰 성령의 공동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의 동질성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확보됩니다. 다양한 성도들은 오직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로 완전히 뭉쳐질 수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갈등의 문제는 현대 우리에게 그다지 크게 와닿지는 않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언어나 문화가 전혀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용납하고 기뻐하는지 자문해 봅시다. 1세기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갈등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미미한 차이 때문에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름을 용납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든 일을 포용하는 성숙한 신앙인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죄로 막힌 담을 십자가 죽음으로 허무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은혜가 얼마나 감격스러운지요. 산소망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충만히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 화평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